HD현대오일뱅크는 수년간 이어진 대규모 설비 투자와 사업 확장으로 재무 부담이 크게 증가하며 재무 건전성의 위기가 닥쳤습니다. 올해 상반기 회사의 순차입금은 구조 삼천팔십이억 원으로 지난해 말보다 오천억 원이 증가했습니다. 이는 이천십구 년 삼조 팔천육백오십팔억 원에서 삼 년 반 만에 두 배 이상 늘어난 수치입니다. 이로 인해 부채 비율은 이백이십구 점 오 퍼센트로 적정 기준을 초과했고, 차입금 의존도는 사십칠 점 육 퍼센트에 달해 재무 안정성이 크게 악화됐습니다. 부채 증가는 중질유 분해 설비인 에이치피씨 프로젝트를 비롯한 대규모 설비 투자에서 비롯됐습니다. 이 프로젝트는 이천이십 년부터 삼 년간 약 사조 칠천억 원의 자본적 지출을 유발해 회사 재무 상태에 부정적 영향을 미쳤습니다. 또한 에스케이네트웍스 주유소 사업권 인수로 인해 발생한 리스부채 일조 삼천사백오십삼억 원도 차입금 증가에 상당한 기여를 했습니다. 정유 및 석유화학 부문의 실적 부진도 재무 부담을 더욱 악화시키고 있습니다. 정유 부문은 올해 일 분기 영업이익 이천오백육억 원을 기록했으나 이 분기에는 칠십육억 원의 영업적자를 냈습니다. 석유화학 부문 역시 에틸렌 스프레드 하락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 또 이천이십이 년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유가가 급등하며 일조 육천백구십사억 원의 운전자금이 투입되었고, 최근 중동 지역 갈등으로 추가적인 운전자금 유출이 발생해 현금 흐름이 악화됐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이치디현대오일뱅크는 고배당 정책을 유지하고 있으며 최근 오 년간 연평균 삼천사백칠십억 원의 배당금을 지급해왔습니다. 이는 주주 가치를 높이는 데 기여했으나 내부 자금 축적을 저해해 재무 부담을 가중시킨다는 평가가 나옵니다. 업계 관계자는 대규모 투자와 사업권 인수가 재무구조 악화의 주요 원인이며 업황 부진과 고배당 정책으로 인해 단기간 내 재무상태 개선이 어렵다고 말했습니다. 이에 대해 에이치디현대오일뱅크는 에이치피씨 원금 상환 만기를 이천이십구 년에서 이천삼십삼 년으로 연장해 단기적으로 부채 상환 부담을 완화했다고 설명했습니다.